안녕하세요. 이제부터 견주들이 이것을 모르면 적발 시 최대 50만원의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. 누가 어떻게 어디서 단속하고 벌금 때릴지는 모르지만 법으로 정해진 만큼 궁뎅이와 외출하실 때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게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2월 11일부터 리드줄 길이가 2m가 넘는다면 최초 20만원, 2차 30만원, 3차 50만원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. 2m 기준은 리드줄의 총 길이가 아니라 견주 손부터 반려견까지 거리라고 합니다. 즉 5m의 줄을 2m만 뽑아 쓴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산책할 때 가끔 강아지를 무서워하는 분들을 마주친 적이 있어서 한편으로는 아쉽지만 꼭 필요한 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차피 사람들이 많은 곳은 목줄을 짧게 잡기 때문에 기존 산책 방식과 변화는 없을 거라 보여지지만 사람이 없을 때도 줄 길이에 제한이 걸리면 많이 아쉽네요.
리드줄은 2m 이내로 단 손에서 반려견까지 거리이기 때문에 기존 줄이 2m가 넘어도 괜찮다. 처음 적발 시 20만원, 2차는 30만원, 3차는 50만원으로 과태료가 매우 비싸다.